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커러퍼입니다. 오늘은 한번 탈출해 볼 건데요. 재밌게 플레이 하겠습니다. 해보죠. 제가 저장 공간이 없어서 다 그냥 사진 다시 오는데 스킨도 다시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네, 스킨을 다시 다 네, 다운로드 했습니다. 다 기억이 안 나가지고. 어쨌든 자, 다시 한번 스토리 이야기. 오준의 마법사 난이도는 평화로운 이탈 금지 지정된 외는 파괴 금지. 스토리 순서. 캔자스의 어느 농장 소녀 도로시는 할아버지와 강아지 토토와 함께 살고 있었다. 어느 하루는 아주 큰 회오리 바람이 도로시네 집 쪽으로 빠르게 다가왔다. 왼쪽으로 보세요. 도로시! 큰 회오리가 우리 집 쪽에 오고 있어. 어서 지하실로 오렴. 헉! 그런데 토토가 안 보여. 토토가 어디 갔지? 내 눈을 삐인 건가? 도로시, 토토야, 토토야! 토토야, 어서 지하실로 가자. 할머니, 할아버지, 도로시대로. 그때 집에 회오리가 반응 동시에 뜬다. 우와! 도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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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어쩌 좋아. 와! 아! 뭐지? 아, 돼. 나 왜 여기로 떨어져? 어쨌든 해보자. 어, 토토, 니 왜 여기 있냐? 어쨌든 회오리 바람에 한참 날아간 집에 쿵쿵 소리가 나며 어딘가에 떨어진다. 아야, 아, 씨, 여기 어디야? 아, 일단 밖으로 나가자. 아, 다리 아프다. 뭐야, 네가 착하고 개똥 같은 소리야. 와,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나쁜 요정을 죽었어요. 네, 네, 네? 우리 날린 괴롭히던 나쁜 요정들이 있었어요. 집에서 깔깔 죽여버렸어요. 아, 나쁜 요정 신고했던 마법 응고돼요. 선물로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여기 어디에? 전 100% 부추가 있어요. 오, 근데 이걸 왜 지금 줘? 요정, 캔사스 총으로 밀려군요. 그럼 오줌의 마법사에 가보세요. 도로시 오줌의 마법사요. 착한 요정 에메랄드 성에 있는 소리는 그때는 닭분은 몰라요. 에메랄드 성이 어디 가죠? 착한 요정 뾰로롱 죄송. 제가 길에 표시를 따라가세요. 도로시 감사합니다. 착한 요정 제가 더 감사해요. 잠깐, 제가 바로 발음이 좀 안 돼가지고. 넌 내게 이리 오나봐. 봄 향기가 우연히 봄입니다. 이 노래는 너도 같이 오나봐. 몰라 그럼. 허섭이 안녕. 이게 꼬마 아가씨인가? 내가 아가씨야? 내가 꼬마 아가씨인가? 내가 꼬마. 도로시 안녕. 내 이름은 도로시야. 허수아비 난 그냥 오, 저 호수아비인가? 어쨌든 도로시 에메랄드 성인 어제 어서 어머나 그들은 왜 가는데? 도로시 나 사실 회오리 바람에 여기까지 날아왔어. 나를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하려고. 나도 같이 가자. 너도? 난 똑똑한 뇌를 달라고 부탁할 거야. 참새다리 누나 멍청하가 계속 놀리거든. 좋아, 같이 가자. 어쨌든 가보자. 나는
오빠, 내가 다리 밑에 마검 있어.
어디? 어디? 다리 밑에 마검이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진짜요? 아, 저희 동생이 이 맵 플레이 해봤나봐요.
당황해.
뭐죠? 오, 마검. 그래서 어쨌든 아싸. 그리고 이거 빨리 버리는 법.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냥 바깥을 터치하면 돼요. 그거 없어져요. 정말 좋죠? 가보자. 넌 내게 이리 오나봐. 봄 향기가 보여. 아, 철이가 나 좀 도와줘. 뭐야? 기름. 도로시 왜 그래? 너 몸에 녹아져 움직이지 않아. 옆에 있는 기름천. 여기 됐다. 어찌 좀 돼? 오, 이제 움직이 정말 고마워. 다행이다. 근데 너희 지금 어디가? 부탁할 게 있어. 호주의 반월성에 가는 중이야. 너도 같이 가는 난 따뜻한 심장은 달라고 할 거야. 그래, 같이 가자. 근데 이거 마검 어떻게 알았어요?
내가 했어요.
아, 근데 이거 마검 어떻게 찾았어요?
농장을 다 털었어요.
<laughs> 농장을 다.
자, 어쨌든 사자, 어휴. 양초에 나고 도끼를 휘두른다. 무서워, 미안, 내가 잘못했어. 나무꾼은 그만해. 제 동생입니다. 이렇게 크고 세 보이지 않는 신을 용감하지 않은 늘 무서워. 옷에 마음속 용기를 들어가겠다. 그렇게 하면 저는 같이 가자. 저기가 바로 그곳인가. 아, 네. 감사합니다, 석진씨. 제 돈 물고 들어가서. 여기 따라가면 뭐가 있죠? 뺑 도는 거죠. 뺑 도는 것 같으니까 안 가겠습니다. 그래도 한 혹시 모르니까 가보죠. 어? 뭐야? 뭐죠? 엔딩인 것 같은데? 자, 모른 척하고 순간이동하겠습니다. 순간이동. 자, 순간이동했죠? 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넌 내게 도로시 친구들 안녕하세요, 마법사님들. 근데 무슨 일로 여기까지 왔는가? 그렇구만요. 하지만 공짜로 소원 드릴 수 없다. 내 인생이 이럴 것이다. 네, 뭐든 할게요. 좋다. 서쪽 나라에 가면 나는 괴롭힌 나쁜 마녀를 죽이고 오너라. 알겠습니다. 이건 어디로 가야 되죠? 미니멀 어디로 가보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이건 아니겠죠. 아니, 불가능구나. 어쨌든 와우. 뒤를 돌아 문을 뭐 문? 뭐 문이 있어요? 어? 여기에요? 오른쪽 구멍 문을 넣어주세요. 어떻게? 여기 캐요? 아, 여기 있구나. 뭐 한 거지? 도로시는 문이 열렸어. 마녀 죽이러 가자. 아차, 네, 2탄에 계속됩니다. 그럼 뿅!